안녕하세요. 판티비 채널. 오늘은 제가 개업 공인중개사 15년 차로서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최근 소모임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얘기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현재 어렵다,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경기가 좋았던 2, 3년이 있었지만 막상 경기가 힘들어지고 더군다나 프롭테크 기업들이 많이 진출하고 있어서 특히 중개사무실 같은 경우는 1인 사무실이거나 아니면 직원 한두 명 정도 있는 소규모이기 때문에 막상 빠르게 온라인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사무소 옆에 있는 중개사가 아니면 좀 떨어져 있는 중개사가 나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아주 오랫동안 이 부분들을 고민을 했고 협력해서 같이 무엇을 이뤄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제가 재개발만 오래 했기 때문에 재개발을 하면서 물건을 찾거나 고객을 찾을 때 타 공인중개사와 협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불편하고 어려웠습니다. 모든 중개사가 다 재개발을 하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막상 물건이 나오거나 아니면 물건을 팔아야 될 때 어떤 중개사한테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역별로 쓰는 중개거래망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도 물건을 검색하거나 찾기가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약 4년 전에 제가 오픈 카카오 채팅방을 이용해서 약 6개의 카테고리를 구성하여 공동중개망을 만들어서 인천에 있는 개업 공인중개사분들과 협력하여서 공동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중개거래망에는 분양권, 입주권 모임과 또 주거용 전월세방, 인천 아파트 전월세방, 상가 사무실만 거래하는 양도 양수방, 갭투자할 수 있는 중개방, 또 건물과 그 외의 물건들을 거래하는 그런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을 6개를 현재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는 수백 명의 개업 공인중개사 분들과 같이 협력하여서 물건을 내놓기도 하고 서로 공동중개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약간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온라인 네이버 카페를 운영했습니다. 네이버에서 부동산 판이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밑에 부동산 판이라는 카페가 보이는데요. 이 부동산 판 카페를 들어오시면 제가 처음에 만든 개설 취지는 이 카페를 통해서 중개사분들이 자기 물건을 교류하고 또한 자기가 갖고 있는 정보도 교류하고 서로서로 교류하다 보면 충분히 시너지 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개설해서 운영 중인데요. 여기 보시면 전책을 보기에 들어가면 많은 대표님들이 직접 자기 물건을 올리면서 거래도 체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베스트 대표님 같은 경우는 공장만 주로 하시는 중개사님이신데 공장에 대해서 계속 물건을 올리고 계시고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이 현재 카페를 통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대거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진 않지만 충분히 저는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또한 제가 중개업을 하면서 느꼈던 가장 아쉬운 부분들은 저희가 개업 공인중개사로서 사무실이 거의 1인이거나 직원이 한두 명밖에 안 되는 소규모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을 모르거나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막상 다른 중개사하고 협력하여 어떤 문제들을 풀어나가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온라인 장을 통한다면 충분히 커뮤니티도 활성화되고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여겼고, 또한 제일 너무나 부족했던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중개사한테 꼭 필요한 중개 실무 교육이었습니다. 물론 한국공인중개사협회나 이런 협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제가 15년을 중개하면서 느꼈던 정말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딱 그것만 배울 수 있는 그런 교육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최근에 이 카페를 통해서 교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온라인 광고에 탁월하신 강사님을 모시고 최근에 교육을 했는데요. 이 교육을 통해서 한 번도 지금까지 15년 동안 중개업하면서 거의 광고를 하지 않았던 대표님이 파워링크와 스마트 플레이스 광고를 하고 나서 바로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제가 강사님께 요청한 부분은 우리 중개사에게 꼭 필요한 파워링크와 꼭 필요한 스마트 플레이스만 알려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우리 중개 실무에 맞는 교육이 필요하지 너무나 많은 것들을 다 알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또 저희에게는 시간이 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한마음 대표님 같은 경우는 10월 27일 날 파워링크 통해서 물건을 접수받고 12월 6일 날 광고를 게시하고 바로 12월 7일 날 서울에서 온 손님이 계약 성사를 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이런 교육이 만들어짐에 너무너무 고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 또한 뿌듯했던 건 사실입니다. 제가 이 카페를 만든 이유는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개업 공인중개사가 어디에서 교육을 받기도 어렵고 실질적으로 정말 우리한테 맞는 맞춤형 교육도 어렵기 때문에 특히나 40, 50대가 되면 온라인에 능숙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케팅에 힘을 쏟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런 부분들을 맞춰서 받는 교육이 전무후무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많은 교육기관들이 있지만 너무나 많은 시간을 투자한 거에 대비해서 실질적으로 돌아서면 까먹고 돌아서면은 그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서 결국 시간과 돈만 낭비한 것이 아닌가, 그 상황들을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 카페를 통해서 중개사들끼리 물건도 교류하고 정보도 교류하면서 특히나 우리에게 맞는 맞춤형 교육까지 이루어내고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유튜브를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지 않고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블로그를 꼭 필수로 여겼듯이 이제는 결국에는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중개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유튜브를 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혼자서 자기 채널을 성장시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부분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같이 협력하는 중개사님들과 유튜브 채널도 같이 키워나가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서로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서 지금 현재 플랫폼이 거대하게 우리를 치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살아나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혼자 꾸면 꿈이지만 여럿이 같이 꾸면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이 단톡방과 온라인 카페를 통해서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을 성장시켜 나가면서 뜻이 맞는 사람들과 협력하여서 손을 잡고 나아간다면 충분히 이뤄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인천에 계신 대표님들께서는 온라인 카톡방에 참여를 하셔서 물건을 서로 교류하면서 최선의 이익을 창출하시길 바랍니다. 제게 문자를 주시거나 카톡을 주시면 오픈 카톡방에 비밀번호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판 카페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고 다양하게 직접 물건을 올리시고 홍보하시고 정보도 나눠주시고 또한 이제 초보 중개사나 아니면 이제 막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 또한 많은 경력자 분들 중에서도 중개 실무에 대해서 답변을 주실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많이 섭외해서 저 또한 많은 도움이 되도록 성장시키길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는 제가 중개사로서 제 직업에 대한 자부심을 잃지 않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저와 협력하는 분들과 함께 가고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